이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는 2017년도에 흥해가 지진으로 큰 피해를 봤습니다. 그 피해를 조속히 복구하고 지역경제를 살리는 그런 입장에서 세우게 됐습니다. 이게 수영장과 여러 가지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 또 도서관이나 그런 다함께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함께 들어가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함께 소통하고 함께 체육활동을 하면서 이 지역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기 위함입니다. 주민들이 자유롭게 체육활동을 하고 또 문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통하기 때문에 이 지역 공동체가 더욱더 튼튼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포항시는 10월 31일 흥해특별재생사업의 하나로 건립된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 개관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개관식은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지역 시도의원, 유관기관 및 자생단체장, 지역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 준공과 개관을 축하했다. 개관식은 팝페라 가수의 공연을 시작으로 그동안의 사업 추진에 대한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유공자 표창, 개관 기념 퍼포먼스, 시설 라운딩 순으로 진행됐다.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는 지난 2017년 포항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흥해지역 재건을 위한 흥해특별재생사업의 하나로 2019년 3월 문화체육관광부 생활 SOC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돼 총 160억 원의 사업비로 지하 1층, 지상 4층, 연면적 4,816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다. 주요 시설로는 수영장, 탁구장, 문화센터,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체력단련실, 다목적 체육관 등이 있으며 지난 2021년 착공에 들어가 올해 2월 준공에 8월과 9월 시범 운영을 거쳐 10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갔다. 특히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는 내년부터 수영 강습과 요가, 문화 강좌, 독서 프로그램 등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으로 수영장 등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지역의 새로운 소통과 화합의 복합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가 흥해지역의 지진을 떨치고 새롭게 도약하는 출발점이 돼 침체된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고 체육, 문화생활의 거점 시설로 활용돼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하나, 둘, 셋. 네, 시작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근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 개관식에 참석하여 기본 및 실시 설계 착수, 2020년 11월 전파 공동주택 오늘 개관식이라는 뜻깊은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는 1층 수영장, 2층 탁구장, 휴게공간, 3층 프로그램실, 포항을 만들기 위해 모두가 노력해왔기에 오늘 개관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으며 이 자리를 빌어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보내주실까요? 네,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동안의 과정을 짧은 영상. 네, 오늘 시작에 이르기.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소장 이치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게 잘 보일 수 있도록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 순간을 사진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용하는 시설 이용 규칙 같은 것도 잘 만들어서.
지진 극복 새롭게 도약하는 포항! 와!
요 앞에 가봤죠?